동토를 비추는 밝은 빛이여, 혹한에서 피어난 따스한 온기여, 당신은 꿈을 잃은 기사들의 기쁨이자 무너져가는 왕국의 희망이었습니다. 허나 당신에게는 그 모든 것이 족쇄이자 불행이었지요. 과거의 영광 속에 사로잡힌 왕에게 남은 것이라곤 허울만 남은 왕좌에 대한 집착뿐.
몰락해가는 왕가를 바로 세울 것이다. 한심하구나. 내 자식이 겨우 이 정도라니. 슈샤이어는 나의 것이다. 내 것이란 말이다.
그는 당신의 운명 역시 다르지 않다며 몰아세웠지만 당신에게는 몰락한 왕국의 왕녀가 아닌 더 큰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악마들의 침공,
비켜라, 아리우스! 나는 이런 곳에서 죽을 자가 아니다.
신하들을 버리고 홀로 도망쳐 사라진 왕과 기사들을 이끌고 당당히 악마들에게 맞선 왕녀. 왕국이 존재해야 할 이유를 완벽히 상실한 그날, 당신은 운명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빙결의 의지가 닿은 자여, 검을 쥐어라. 그리하면 너는 그 누구보다 자유로우리라.
시리우스의 검을 쥔 채 분연히 일어나 악마를 처단하고 우리를 구원한 당신은 왕국의 멸망을 고하고 빛의 길을 따라 떠났습니다. 가십시오. 운명의 선택을 받은 분이시여. 의무와 속박에서 벗어난 우리의 진정한 주군이시여. 저는 고요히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아크라시아를 구원한 당신이 이곳으로 돌아올 바로 그날을.